안녕하세요. 이태석 청소년 봉사단 주영.
준영입니다.
오늘 제십이 회 이태석 봉사상을 수상하신 캄보디아의 친구들 정효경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선 수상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기쁩니다. 세상에 어떤 상이든 받으면 기쁘겠죠. 하물며 이태석 봉사상이라는 큰 상을 받게 되었으니요. 수상자로 내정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태석 재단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역대 수상자들을 살펴보니 그분들은 이태석 신부님처럼 어, 온 삶을 내어놓고 현지의 가난한 이웃들과 함께 사시는 분들이더라고요. 그렇게 훌륭한 삶과는 거리가 먼 평범한 사람들이 모인 평범한 캄보디아 친구들이 수상하게 되어 이태석 봉사상의 영예에 누가 될까 두려운 마음입니다. 어, 오늘의 이 수상은 캄보디아에서 땀 흘려 일하시는 김지훈 신부님을 대신해서 저희들이 받는 것이고, 십칠 년간 운영위원들을 믿고 꾸준히 후원해 주신 회원 한 분 한 분이 받는 것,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캄보디아 친구들은 어떤 단체이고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
캄보디아의 친구들은 부산의 치과의사들, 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일반 시민, 학생들까지 후원회원으로 참여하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후원금을 모아서 캄보디아 현지에서 활동하시는 활동가분들의 사업을 지원하고 활동가와 후원자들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들이 직접 캄보디아에 가서 하는 활동은 연 이 회에 하는데, 한 번은 진료단을 꾸려서 일주일 정도 진료를, 치과 진료와 내과 진료를 하여 왔고, 또 한 번은 저희들이 지원하는 사업장에 가서 사업장 탐방과 그곳 사업들에 대한 계획과 평가 등을 하면서 현지 사람들과 교류를 하였습니다. 저희들이 가진 작은 것이지만 나눌 때 우리의 가치가 커지고 또 행복해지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복한 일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오래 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돌아와 캄보디아 친구들을 발족하게 되었습니다.
캄보디아 샘 속에서 오랜 기간 정기적으로 의료봉사를 하시게 된 직접적인 계기는 무엇인가요?
음, 그 센속 알롱깡한 마을에 메리놀 센터라고 그 지역 사업을 하는 어, 센터가 있었습니다. 그곳에 학생들과 스태프들과 함께 진료하면서 그 사람들이 통역도 하고 진료에 자잘한 일들을 도와주고 환자 안내도 하-, 했기 때문에 함께 일하고 함께 진료 마치고 어울리면서 정이 들었어요. 그래서 해마다 가서 만나게 됐어요.
의료봉사의 대상은 누구인가요? 어떤 환자들이 오나요?
아, 그 알롱깡한 마을이 그 프놈펜의 큰 화재로 이주한 정착 주민들이 사는 곳인데 아주 열악한 환경이었어요. 수도도 없고 전기도 없어서 심지어 그곳에서 일할 일자리가 없는 청년들이 그냥, 아, 놀고 있는 곳이어서 그쪽 주민들이 저희들한테 진료를 받으러 왔습니다.
지난 십육 년간 의료봉사 활동을 하시면서 현지 주민들의 반응과 교류에는 변화가 있으셨나요?
저희들이 진료를 가서 진료만 하는 것이 아니고 학교 선생님들은 가셔서 음악 수업, 미술 수업, 어, 태권도 수업이라든지 그 학교에 다니, 가난해서 못 가는 친구들을 모아서 수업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 결과물을 마지막 발표회도 하면서 마을 사람들과 잔치도 하고, 그리고 저희들이 함께 진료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스태프들과 함께 어울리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습니다. 함께 땀 흘려 일하고 또 함께 놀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정이 많이 들어서 계속 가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현지에서 코미손 무료 진료소 설립을 지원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고 어떤 방식으로 운영이 되나요?
어, 처음에는 처음 저희들이 진료를 다녀와서 일회적이고 단속적인 진료를, 어, 극복하고자, 어, 상설 진료소, 그것도 현지 의료인들이 진료하는 무료 진료소를 만들자는 그 뜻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어, 치과의사 만들기 프로젝트라는 걸 하면서 치대생도 선발하고 장학생으로 선발하여, 어, 간호대, 약대, 음, 의대까지 지금 양성 중이고요. 이 친구들이 졸업하기 전에 간호사들이 먼저 졸업해서, 어, 그 사람들 중심으로 무료 진료소를 만들었습니다.
의료봉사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을 위해 기술학교 설립도 지원해 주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학생들을 위한 학교인가요?
처음 저희들이 갔을 때 그곳은 공장도 없고 해서 어, 일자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일자, 어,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작은 기술이라도 가르쳐야겠다는 김지훈 신부님의 뜻에 따라서 저희들이 전적으로 설립과 운영을 지원하였습니다. 어, 그 직업기술학교에는 어, 이발반, 오토바이 수리반, 재봉반, 미용반으로 되어 있고 학생들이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그곳에서 어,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얻도록 하였습니다.
의료봉사와 학교 운영에 필요한 자금은 어떻게 준비되나요?
후원 회원들이 보내주신 회비는 전적으로 캄보디아에 보내집니다. 여러 가지 사업들에 쓰여지고요. 운영비는 따로 사무실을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사무는 저희들이 봉사활동으로 하고 통신비 등은 운영회비를 냅니다. 그리고 방문단이나 진료단이 갈 때는 참가자들이 참가비를 다 내서 진행하게 됩니다.
설립부터 지금까지 대표직을 이어오셨다고 들었는데요. 어, 이어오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일을 하면서 어, 저 개인적으로 참 음, 적성에 좀 안, 안 맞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 또한 그 영어가 능숙하지 못해서 주로 이제 그 영어로 소통을 하는데 캄보디아 말은 너무 어려워서 배우기도 힘들고 어, 영어도 좀 서툴러서 어, 어려운 점이 많았고요. 저희들이 현지에서 살고 직접 활동을 하지 않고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 사업들을 잘 살펴보고 지원을 해야 되는데 그 사업들을 선정하고 지원하고 평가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캄보디아 친구들의 앞으로 계획은 무엇이고 의료봉사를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무엇인가요?
어, 저희들의 목표는 이 진료소가 어, 현지 의료인들, 현지 사람들에 의해서 자립적으로 운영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신축한 병원에서 장비나 어, 기술을 더 쌓고 인력들을 더 양성해서 어, 이 클리닉뿐 아니고 나아가서 캄보디아에서도, 캄보디아 의료계에서도 큰 일꾼으로 일할 수 있도록 성장시키는 데 지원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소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